안녕하세요. 농부의 딸입니다. 지금 저는 고구마를 캐기 위해서 <laughs> 사용하는 기구가요. 네, 이렇게 나물 산 약초 캐는 <laughs> 이걸 뭐라 그러나요? <laughs> 큰 거는 쇠스랑인데 이 작은 거는 그냥 약초 캐는 기구, 그리고 네, 모종삽, 네, 모종삽, 그리고 네, 이거 고구마 줄기 자를 때 이제 제일 가벼운 걸로 네, 이렇게 쓰려고요. 제가 칼을 준비를 했고요. 그렇게 하고 이제 <laughs> 어딜 가나 빠지지 않는 네, 미장 칼이 있습니다. 그리고 네, 호박 고구마는 아니고요. 저희들은 꿀고구마를 심었는데 네, 제가 저기 주로 사용하는 거는 이 호미가 아니고, 이 호미는 그냥 필요에 따라서 쓰긴 하는데요. 제가 주로 쓰는 거는 이 미장칼과 그리고 네, 요거 모종삽을 쓰거든요. 그런데 제가 광부가 돼서 지금 <laughs> 네, 저 굴 속에서 네, 이 고구마를 캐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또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. 이 속에서 지금 제가 <laughs> 캐다 캐다 못 캐가지고 와, 대박이네요 진짜. 아니 무슨 고구마가 이렇게 커. 세상에. 와, 대박입니다 진짜. 제가요 이거 고구마 하나로 세상에, 여기 찍힌 거 보니까 여기 위에가 또 있나 봐요. 10사람이 나눠 먹었거든요. 튀김을 해서. 네, 그 정도로 커요. 그 정도로. 네, 어쨌든 <laughs> 진짜 와, 정말 대박입니다. 아니 이럴 수가. 여기 위에 찍힌 거 보니까요, 여기 헉, 또 있네요. 와, 지금 2중 3중. 여기 위에도 있어요. 여기 위에도. 네, 여기 보이시나요? 하나, 하나, 둘, 여기 큰 애, 그리고 여기 세 개째. 혹시 얘가 삐뚤어진 거 아닐까요? 와, 대박입니다. 아, 이걸 보고 진짜 대박이라고 하는 거죠. 아, 작년에는 진짜 수박보다 더 큰 고구마가 나오더니 <laughs> 올해는 와, 진짜 대박이네요. 아니 어쩜 얘들이 고구마 피는 <laughs> 하얀색이요. <laughs> 새우피도 하얀색이죠. <laughs> 뭔가 움직이는 것 같은데요. 한번 뽑아볼까요? 어림도 없네요. 어림도 없어요. 아, 여기 뭔가 네, 여기서 꽉 잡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위에를 어떻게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위에 부분을 이렇게 이걸 좀 미장 칼로다가 네, 이렇게 좀 덜어내 주면요, 얘가 보일 듯 합니다. 와, 여기 또 있어요. 와, 이거야. 아이고. 아, 이러니 여기 또 있죠. <laughs> 막 몰려 있어요. 어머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진짜 몇 개야 도대체? <laughs> 여기 오글오글. 아, 이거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모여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도대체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아, 예측 불어. 예측 불어. 아, 제가 이거 고구마를 캐면서요, 수평 심기, 세로 심기를 하잖아요. 그런데 정말 예측 불허입니다. <laughs> 어디에서 어떻게 어떤 모양으로 나타날지를 모르겠네요. 이 고구마가요, <laughs> 진짜 대박입니다. 이거를 성공을, 어머, 하나, 여기에 하나고요. 아, 위에가, 네, 하나가 더 이렇게 꽉 그냥 잡고 있으니까 도저히 안 떨어지는 거죠. 하나, 둘, 셋, 빡. 아이고, 아이고, 어떻게 부러졌네요. 네, 제가 이렇게 캐놨는데요. 여기 이제 위에 부분은 이제 흔들기만 하면 나올 것 같고요. 네, 여기 나왔습니다. 이 정도로 커요. 이 정도로 큰데, 네, 얘들은 나중에 저기 말씀드리기로 하고요. 지금 오늘 캔 거, 요거랑 지금 한 골, 요렇게 한 골 캤는데요. 지난번 저기 추석 전에 한 골을 캐가지고, 네, 추석 때, 네, 나눠 먹었죠. <laughs> 나눠 먹고 또 이제 한 골을 이렇게 캤습니다. 네, 제가 지금 하는 방식이 비닐루 옆에 이제 그거를 파란 비닐루를, 파란, 네, 그 매트를 깔아 놓았잖아요. 깔아 놨기 때문에 고래는, 네, 지금 현재 그냥 이렇게 제껴가면서 제가 하거든요. 그런데 다 이거를 다 걷어내서 어디다가 둘 데가 없어서 지금 이제 고래다가, 깊은 고래다가 몽땅 다 이제 집어넣는 거예요. 이렇게 무성한 애들을 골이 깊으니까, 네, 집어넣고요. 그리고 <laughs> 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동굴을 파고 있습니다. 제가 광부가 된 느낌으로, 네, 광부가 돼서, 와, 진짜 예측 불허네요. 이거, 와, 이파리도 크지만 줄기도 어마어마하고요. 이거 보세요. 이 줄기 정말 제 손가락만 합니다. 그리고 진짜 이 고구마는 얼마나 더 크고요. 네, 고구마 굵기가요. 이거 보시겠어요? 요게 지금 이제 지난번에 튀김 해 먹은 거는 요거보다 더 크죠. 요거 두 배만 할 거예요. 진짜 대박. 완전 대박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생김새도 있잖아요. 가지각색 이렇게 뱀처럼 긴 애들도 있어요. <laughs> 긴 애들도 있고 요렇게 네, 조롱박 모양으로 생긴 아이들도 있고요. 와, 진짜 대박입니다. 이거 한번 보실래요? <laughs> 제가 찍었는데요. 대롱대롱대롱 아주 그냥 너무너무 <laughs> 예쁘게 네, 이런 아이들도 있어요. 그러니까 와, 진짜 제가 찍어서 얘는 작품이 안 나올 것 같은데요. 그리고 한번 보시겠어요? 제가 지금 오늘 네, 이렇게 그 한 줄을 캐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부분들을 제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요 큰 놈을 가지고 가보겠습니다. 얘를 가지고 제가 이제 캐가지고 이 마당에다가 이렇게 해놨거든요. 이렇게 이제 깔고서는 이렇게 놔뒀는데요. 한번 보시겠어요? 얼마나 큰지 얘들이. 자, 지금 제가 캐갖고 온 아이고요. 얘들 지금 이제 오늘 캔 것들을 한번 보시겠어요? 요거 지금 금방 저기서 이제 가지고 온 애고요. 그리고 얘를 한번 보세요. <laughs> 얘는 와, 무게도 엄청나지만 얘가 상당합니다. 상당해요. 어쩜 아니 <laughs> 얘 두 배만한 애를 제가 이제 튀김을 해 먹어서 동네 어르신들하고 나눠 먹었다 했잖아요. 네, 이렇게 큰 아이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. 그러니까 정말 예측 불허입니다. 마트에서 주로 파는 아이들은 요 정도 수준이죠. 이 정도 수준이잖아요. 요렇게 조그만 조그만한 아이들도 있긴 하는데요. 아, 이거 진짜 모종을 바꿔야 될까 봐요. 너무 커서. <laughs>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? 얘는 이렇게 생겼어요. 아까 걔랑 좀 비슷하죠. 참 못 말리는 이 고구마. <laughs> 여기 아이를 위성처럼 달고 있어요. 네, 요게 이렇게 이제 엄청나게 길게 또 나가는 아이가 있거든요. 걔는 <clears throat> 요것보다는 더 큰 열매를, 네, 고구마를 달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정말 예측 불허입니다. 와, 예측 가능한, 그걸 하고 싶은데 어떡해요. 와, 얘들 지금 한번 보시겠어요?
그리고 얘가 제일 길어요. <laughs> 그죠? 얘가 이렇게 생겼어요. 엄청 길어요. 얘가 지금 얼마나 될까요? 와, 진짜 이렇게 생긴 아이들도 있고요. 정말 예측 불허예요. <laughs> 요것도 아까랑 좀 비슷한 아이죠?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글. 네, 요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제가 어저께 <laughs> 캐면서 진짜 작품 나오네요. 작품 나와. 아주 그냥 정말 이렇게 얘도 있잖아요. 얘도 엄청 큰 애거든요. 얘도 엄청 큰 애인데, 예, 요렇게 생겼어요. 엄청 큰 애고요. 와, 진짜. 그리고 요렇게 인공위성처럼, 네, 요렇게 달린 아이들이요. 2개, 3개, 4개, 5개까지 이렇게 같이 매달려 있는 아이들이 있거든요. 이거 보시겠어요? <laughs> 요렇게 이런 것처럼. 네. 와, 진짜 생김새가 아주 각양각색이고요. 정말 예측 불허예요. 좀 예쁜 아이들이, 이렇게 캐고 싶은데, 와, 진짜 내년에는 제가 먼수를 내야 될 것 같아요. 좀 가지런히, 네, 다른 분들처럼 그렇게 그냥 단지 세로 심기, 수평 심기에 그 세로 심기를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수평 심기로 쫙 한 줄로 쫙 나가 가지고 거기에서 그냥 예측 가능한 그런 고구마를 캐고 싶어요. 그리고 이렇게 너무 큰 아이들은 정말 부담스러운데요. <laughs> 진짜 부담스러운데. <laughs> 여기 이 아이도 한번 보시겠어요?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중간에 달려있죠. 대롱대롱대롱. <laughs> 인공위성 달듯이. 얘가 세 개를 달고 있었던 아이예요. <laughs> 얘가 세 개를 저렁저렁 무슨 귀걸이도 아니고 <laughs> 귀걸이도 아니고. 얘는 어떻게 생겼게요? <laughs> 얘는 또 이렇게 생겼어요. 무슨 사람 위장 같지 않아요? 네. <laughs> 사람 위장처럼 이렇게 생겼답니다. <laughs> 와, 진짜 대박이에요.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정말 와, 이거 와, 그걸 캐는데도 아주 지치네요. 지쳐. 고구마 캐는데도 지쳐요. 심는 건 너무 재밌는데 캐는 거는 정말 이 만족감은 있어요. 이 성취감은 있는데 와, 정말 와, 예측 불허라서 너무 힘든 것 같은데요.
수평 심기, 세로 심기. 와, 다른 사람들은 그냥 수평 심기로 해서 쫙 일렬로 이렇게 나가잖아요. 근데 저는 세로로 이렇게 그 비닐 멀칭을 찢어 가지고 세로로 이렇게 이렇게 심다 보니까 25cm 간격을 띄우고 이렇게 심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엄청나게 달립니다. 그리고 예측 불허입니다. 얘가 어디로 갈지 어디로 튈지 모를 정도로 그 정도예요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확실하게 눌러주시고요. 네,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